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를 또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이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리고 우리의 마음 안에 새로운 결단을 주시고 한 주간 성령 충만하게 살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하여서 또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힘을 주시고 더 강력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살리고 세운다는 것이 믿어지고 확증되고 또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 나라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에베소 교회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일곱 교회로 들어가는 관문과 같은 곳입니다. 항구 도시입니다. 이곳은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문화도 발전돼 있고 무역도 상업도 다 발전돼 있는 곳입니다. 우리도 요즘 그렇지만 많은 항구, 큰 도시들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그곳은 굉장히 문화적으로 또 발전돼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에베소 교회가 위치한 에베소라는 지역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지역에서 어떻게 교회를 세웠고 삼 년여에 걸쳐서 그 교회의 교인들을 훈련시켰던 것들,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먼저 에베소 교회에 대한 칭찬의 말씀으로 이 절, 삼 절에 시작합니다. 핵심은 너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에 대해서 칭찬하십니다. 그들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가 어떤 것이었나? 좀 구체적으로 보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냈고 또 참으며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들은 그 당시에 에베소 교회 안에는 여러 에베소 지역 자체가 여러 문화가 있고 황제, 로마 황제 숭배 사상도 있고 그러니까 신들도 많이 존재하고 이러다 보니까 혼합주의, 영지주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영지주의, 우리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영지주의는 우리의 영은 굉장히 고귀하고 중요하다는 겁니다. 영은 가장 중요한 것인데 대신에 이 육은 아주 더럽고 추악한 것이라고 여기는 겁니다. 영은 고귀하고 육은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이 영지주의의 분파로는 극단적인 두 분파가 있어요. 하나는 첫 번째는 금욕주의입니다. 영은 귀하기 때문에 영을 귀하게 생각하지만 육은 천하기 때문에 이 천한 육체를 그냥 편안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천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지나친 말로 학대하면서까지 이 육체를 가지고서 함부로 사용하는 것, 이 육체를 고귀하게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 육체 자체를 사용하지 않게끔 만듭니다. 그러나 반대로 또 한 분파는 쾌락주의가 있어요. 영은 귀하고 육은 천한데 천한 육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사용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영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극단적인 쾌락으로 넘어갑니다. 한편에선 극단적인 금욕으로 이 육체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한편으로는 극단적인 쾌락으로 이 육체를 통해 그냥 마음껏 즐기고 사는 겁니다. 그래 봐야 이건 천한 것이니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 혼합주의, 영지주의가 에베소 지역에 팽배해 있었기 때문에 교회 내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의 생존 전략은 그런 거 구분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지주의, 혼합주의는 이단이거든요. 이단입니다.
이건 정통 기독교가 아니에요. 우리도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영과 육을 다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육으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럼 그분이 천한 것을 입고 왔다는 겁니까? 아니죠. 신성만 인정하고 인성을 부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단이기 때문에 신성과 인성을 우리는 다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도 귀하게 여기고 당연히 우리의 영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것과 치열한 전쟁을 교회에서 치르다 보니까 거짓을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들 가르침들을 구별해내고 그 사람들을 쫓아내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싸우고 계속 그 가르침을 교인들에게 또 설명해서 그런 것에 현혹되지 않게 하고, 그러니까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는 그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 행위와 인내와 수고를 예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치열하게 그들을 쫓아내고 싸우고 이겼는지. 그런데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책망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이 처음 사랑은 뭘 의미할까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사랑이다. 또 어떤 사람은 이웃에 대한 사람 사랑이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게 둘 다를 포함하죠. 첫째, 하나님 사랑이 있으면 사람 사랑합니다. 우리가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하고 싶어해요. 사랑받은 대로 나도 표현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하나님 사랑 경험한 성령 체험하거나 예수님 만난 사람은 그 사랑, 그래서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다른 사람도 그 사랑 경험하도록 인도하고 싶어해요. 이게 너무너무 자연스럽죠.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사랑 둘 다 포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사랑에 대한 기억이 가물가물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것도 가물가물해지고 그러다 보니 사람 사랑에 대한 것도 가물가물합니다. 대신 교회 내에서 사역하고 일하고 싸우고 분별하고 쫓아내고 여기에 목숨 걸고만 있는 겁니다. 다 중요한데 오늘 말씀에 보니 더 중요한 건 사랑을 깨닫는 거죠.
이 처음 사랑 회복 못하면 촛대가 옮겨질 것이다 라고 아주 강력하게 예수님이 경고합니다. 이게 뭐기 때문에, 아니 교회 일 열심히 하고 이단 내쫓는 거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 그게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어떻게 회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하나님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 여러분 놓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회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예배부터 회복하십시오. 찬양 하나, 말씀 읽는 거 하나, 기도 하나, 여러분 허투루 하지 마시고 이 과정 과정 통해서 정말 다시 여러분의 예배를 회복하시고 다시 하나님 사랑 회복하시고 그렇게 받은 사랑, 사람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이 주시는 가슴 아픈 그들에 대한 책망과 그들이 다시 살아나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하나님 사랑, 내 주변의 사람에 대한 사랑 회복할 수 있는 큰 계기를 만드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놓쳤습니다. 일하다 보면서 교회에 일한다고 사역한다고 헌신한다고 사람 사랑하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것 놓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에 대한 것들이 회복되고 다시금 첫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